자, 이거는 무슨 피해일까요? 자, 고추잎에 어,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은 어, 우리가 어떤 현상인지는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병은 어, 점무늬 세균병이에요. 이게 세균 점무늬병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세균에 의해서 이 문제가 발생하는데, 자, 자, 이때는 제가 이제 여기 위풍당당이라는 옥실린산이 들어간 이런 수화제가 있어요. 이러한 이제 전문 약제를 방제를 하고요. 어, 이거는 가사와 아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무름병, 세균 구멍병, 세균 점무늬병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방제를 하는 약이 있고요. 그리고 이걸 한번 치고 나서 그리고 다시 또 어, 라오, 라사 아그리 마이신이 있습니다. 이 마이신 계열을 이제 약을 치니까 다시 이걸 한번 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두 번 정도 치시고 어, 괜찮으면은 이제 그만 쳐도 되고, 또 안 좋으면은 계속해서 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어, 세균성 점무늬병이 생기면은 어, 반드시 전문 약제를 가지고 방제를 해줘야 돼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농약방 가져가셔가지고 물어보시고요. 어, 전문 약제를 사서 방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